예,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석초 오늘도 난초 여러분들과 천천히 잘 보시고 석초 따라오십시오. 일 번에는 광주부에 호로 쫙 꺼놨습니다. 광주보입니다. 광주보 명명보시 광주보 아시지? 자, 변도 원래 광주보도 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난초는 입변 서반이. 자, 엄마 쪽은 또 중투식으로 이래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속으로. 변도 상당히 예쁘고, 예, 잘생겼습니다. 자, 봐보세요. 자, 입변 서반이. 자, 그 다음에는 운무려. 운무려 가시죠. 서반단지 운무령이 약간씩 밖에 못 먹었어요. 작년에 잘 못 키워놨어요. 색대비 참 발에 발색시키면 다 나오는데 이분이 발색을 좀 옳게 못 시켰네. 세 쪽짜리입니다. 세 쪽짜리. 아니 뭐 고가품으로 나가는 난초인데 발색이 좀 잘 못 시켰네. 자, 잘 키우면 갖고 가고 발색하면 태워갖고 제대로 가보를 한번 띄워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난초는 서반이 변이 상당히 잘생긴 서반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서반 변이 아주 이뻐요. 서반이 서반도 이쁘지요. 자, 그 다음에 난초는 극항중투에 색대비도 좋고 변도 좋고 하여튼 이거 재미나가 참 잘 키우면 진짜 멋진 종자 될 건데 노랗습니다. 자, 극항중투 무진등이 자화색설 무진등. 자, 입변 삼반 삼반 중투 같은데, 자, 이것도 변이 자 이뻐요. 자, 구례 사피라고, 구례 전라도 구, 구례 사피입니다. 자, 산채 삼반입니다. 이것도 삼반 잘 멋지에 삼반식으로 변이 상당히 잘생겼는데 이거는. 자, 변이 잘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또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오늘 석초 난초, 자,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난초는 광주복 해갖고 또 한호성 닮는 것 같아요. 한호성 아닙니다. 광주보입니다. 광주보. 호문이 다 아주 잘 들었어요. 짝짝짝짝 꺼놨습니다. 자, 이 호, 호입니다. 요 광주보요. 광주보 두 척짜리 구 센티미터 영 점 칠, 가격가 이십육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색감 좋고 호도 잘 꺼놨습니다. 이건 광주보이기 때문에 알지의 중투 튀어보십시오. 광주보. 자, 이십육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두 번째 난초는 서반이, 서반도 하나입니다. 변도 상당히 잘생겼고, 예, 입변도 변이 입변식으로 잘생겼습니다. 자, 신화도 하나 또 붙어 있고, 이쪽도 신화인 것 같은데 양쪽 신하고 이쪽 편에는 약간 무진데 색깔 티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이쪽으로 다 들어있습니다. 봐보세요. 속으로 중두식으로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 안으로 은은하게 다 들어있습니다. 잎도 참, 잎도 참 이쁘요. 변이 상당히 오가 있습니다. 가로 복류식으로 이쁜. 자, 서반이 세 쪽짜리 뿌리 이렇게 십이에 영 점 칠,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 십오만 원에. 자, 뿌리도 튼튼합니다. 까먹은 타는 사지만 완전 닭발 뿌리면 그렇습니다. 자, 짤마가 모두 건강하지요. 자, 서바 서바, 아, 종자수 좋아 보입니다. 자, 변도 잘생겼고요. 자, 서바 십오만 원 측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난초는 운무령이에요. 단녀 서바 운무령입니다. 아주 이뻐요. 자, 이쪽으로 약간, 약간씩 발생 못해서 제대로 발생을 못했네. 자, 잘 키우는 법 갖고 와갖고 바로 발생시켜 갖고 또 고가로 만들었죠. 뿌리는 상당히 좋고요. 세 촉짜리 운무령, 세 촉짜리 운무령 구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까지는, 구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까지는. 가격은 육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육십만 원, 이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이. 자, 정리하십시오. 자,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난초는, 네 번째 난초는 입변 서반이. 자, 서바무늬도 화려합니다. 서바, 입변 서바입니다. 변도 아주 잘생겼고 이뻐요. 자, 봐보세요. 뿌리가 좀 짧습니다. 짤막짤막 짤막합니다. 뿌리 다 단, 단엽 뿌리를 만들어놨네. 하여튼 그러면 엽이 너무 좋으니까 뿌리도 그래 될 수가 있습니다. 약간 데미지 입는 거 있죠. 요, 그걸 감안해 갖고 가격도 책정했으니. 자, 입변 서반이 뿌리는 좀 짧습니다. 자, 중간에서 양쪽으로 새로 받아갖고 색감 좋지예. 자, 서바, 입변 서바 세 쪽짜리 십일 센티미터나 일 센티미터까지는 일 센티미터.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 십삼만 원에 이 종자입쇼. 변도 잘생겼습니다. 아주 이뻐요. 자, 입변 서바, 서반감이 너무 안 나와서 그렇지 이 성질도 못됐게 입변석으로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서바 십삼만 원 책정했죠. 그 다음에 난초는 극강 황중투에, 자, 색감만 죽입니다. 보세요. 녹대비도 좋고, 자, 녹대비 좋지요. 변도 좋습니다. 자, 황중투, 극황중투 다섯, 다섯. 뿌리 요렇게, 뿌리는 건강하죠. 자, 극황주 다섯, 십팔에 일 센티미터까지.
가격은 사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색감 좋습니다. 봐보세요. 변도 좋고, 예. 자, 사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봐보세요. 녹대비도 좋고. 느낌이 아가씨 같다, 진짜 느낌. 색감 좋고, 아. 완전 개나리입니다. 자, 뿌리 이렇게, 자, 극강중투. 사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난초는 산채에서 분쪽에, 분쪽에 키우는 난초인데 삼 반이에요, 삼 반. 변도 잘생겼어요. 자, 삼 반입니다. 삼 반 무늬도 잘 먹었어요. 잘 안 보일라. 삼 반 무늬 잘 먹었습니다. 요 소석으로 쭉 들어있습니다. 속으로 삼 반호식으로 쭉 들어있습니다. 요 입장이. 이게 등이 삼 반호식으로 들은 것 같은데. 그렇지, 쫙 들어 삼 반호식으로. 아, 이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입변은 뿌리는 이렇게 입변 삼 반. 두 쪽짜리 십사에 영 점 팔. 자, 가격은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에 삼 반 오식으로 들은 것 같은데. 잘 켜보십시오. 칠만 오천 원에. 자, 그 다음에 난초는 여섯 번째, 구례. 전남 구례의 구례석행 사피입니다. 구례 사피. 두 촉짜리. 뿌리는 상당히 좋네. 구례 사피의 색감 좋고, 사피 문양도 아주 깊게 남아있네. 자, 구례 사피입니다. 두 촉짜리 십오 영 점 팔. 구만 팔천 원 책정입니다. 구만 팔천 원에. 자, 구례 사피입니다. 구만 팔천 원에. 다음에는 중투. 중투 세 쪽짜리 삼 반 중투 같아요. 삼 반 중투. 변이 상당히 잘, 잘생겼습니다. 입변성이다, 입변성. 삼 반 중투에, 자, 세 쪽짜리 십사에 영 점 육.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 십이만 원에 변이 상당히 잘생겼는데 봐보세요. 삼 반 중투 같아요. 자, 세 쪽짜리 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입변 삼 반이에요. 입변 삼 반. 삼 반도 잘 먹었어요. 자, 봐보세요. 삼 반도 깊게 잘 먹었습니다. 삼 반감이 이제 너무 안 나와서 그렇지. 잘 먹었습니다. 자, 삼 반도 잘 먹었지. 자, 삼 반 두 쪽짜리. 뿌리는 건강하고예. 자, 삼 반 두 쪽짜리. 삼 반 잘 먹었습니다. 자, 뿌리는 건강하고 자막까지 하나 딱 굴단한 강이 있네. 십육에 영 점 구. 가격은 팔만 오천 책정했습니다. 변이 상당합니다. 이것도. 자, 팔만 오천 책정했죠.
뿌리는 상당히 좋고요. 자마까지 있으면 삼 번 무늬도 잘 못생긴 화력에. 자, 봐보세요. 황삼반입니다. 황삼반. 자, 삼 번 팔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난초는 무진등예. 뿌리는 상당히 좋고 무진등예. 자화색설 아시죠? 꽃이 아주 자화는 자화에도 색설인데 아주 꽃이 이쁩니다. 자화색설 뿌리는 상당히 좋고 서이, 너이, 다섯 개, 다섯 개, 여섯 개. 원래 무진등이 엽이 또 세엽 좀, 세엽 엠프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자체가 꽃점은 안, 자화색설은 최고죠. 네 쪽짜리 신화 한 개, 이십 세 영 점 구. 가격은 팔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팔만 오천 원 뿌리 상당히 좋고요. 요렇게 해서 일 번부터 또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오늘도 정상 보시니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십시오. 자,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오늘도 정상 보시니 천천히 천천히 보십시오. 자, 이거는 산채품입니다. 산채. 산채 분촉해서 키우는 난초이기 때문에. 자, 서반이 요것도 마찬가지. 명품품 아니고, 예, 색감 봐보세요. 아주 색, 색이 좋습니다. 봐보세요. 뭐 속으로 중득거리. 아, 색감이 이 발색시키면 잘 나올 것 같은데. 자, 구레사피 광주보 입변 삼반이 무진등 삼 번 중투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오늘도 정상모션이 천천히 훑어보시고, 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 있다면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